희토류를 지켜줘.
최근 희토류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배터리 전문가 겸 희토류 전문가 배털이 박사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터리와 희토류 전문가 배터리 박사입니다.
배 박사님, 희토류가 뭔가요?
희토류란 희귀한 흙이라는 뜻을 가진 금속 원소이며 전기자동차, 가전제품, 반도체 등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금속 원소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번에 신기한 희토류를 발견하셨다면서요?
네, 어린이들의 성장을 돕는 쑥쑥 큰힘과 머리가 좋아지는 똑똑한염입니다.
어머머, 그런 희토류가 있었다니 어디서 발견하셨나요?
그건 저만의 비밀, 곧 알게 될 겁니다.
어? 쑥쑥 큰염과 똑똑한 염? 그래, 저 희토류를 캐서 부자가 되는 거야?
하지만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그거야 물어보면 되지. 바로 저 박사님한테 말이야. <laughs>
아, <laughs> 김연구원, 내일 모레 희토류를 찾으러 갈 거니까 비행기표를 예매해 놓으세요. 아참, 내 자리는 창가 쪽 알죠? 창가에 앉아야 바깥 풍경도 보고. 어, 어, 어? 아, 아, 잠깐, 이게 뭐, 뭐, 뭐야? 어? 아니, 아니, 내 차가 왜 날고 있는 겁니까? 어? 드론! 사람 살려!
긴급 소식입니다.
어?
오전에 희토류 인터뷰를 했던 배터리 박사님이 방송을 마치고 연구소로 돌아가던 중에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어? 에?
아무래도 새로운 희토류 쑥쑥 큰염과 똑똑한염 때문에 실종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헬로카봇! 으아, 북극곰이다!
북극곰이 아니라 난 어떤 상황에서도 견디고 버티고 살아남는 생존 전문가 베어 하이더다. Transformation! 예!
아, 카봇이구나! 반가워, 베어하이더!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빛. 세상에서 제일 진지한 나는 이글 하이더.
우와, 독수리 카봇까지? 오늘은 동물 특집이네?
자탄, 무슨 일로 불렀지?
아, 사라진 배터리 박사님을 찾아달라고!
어?
음, 어서 쑥쑥 큰염과 똑똑한 염이 있는 곳을 말씀하시지요.
내가 왜 말을 해야 합니까?
말 안 하면 우리 로봇들이 가만히 안 있을 테니까요.
안 됩니다. 쑥쑥크님과 똑똑한님은 전 세계 어린이들을 위해 쓸 겁니다.
어떡하나? 이렇게 나오시면 우린 박사님의 약점을 공격하는 수밖에 없는데.
에? 아, 내, 내 약점이라니?
찌릿, 찌릿, 찌릿,
음, 깜짝이야. 아, 아,
찌릿,
아유, 어? 어?
찌릿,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파와 달걀 만남 파닭.
찌릿, 찌릿.
우와, 이건 마늘과 달걀 만남 마닭, 꿀과 달걀 만남 꿀닭. 도저히 못 찾겠습니다. 아이고, 어?
찌릿.
<laughs> 먹기 전에 쑥쑥크님과 똑똑한님의 위치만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열 마리, 아니 스무 마리도 시켜드릴게요.
아, 그건 절대로 말 못합니다.
아우, 짜증나. 옥토봇, 네가 해결해.
어? 어? 하지 말라고! 나 간지럼 많이 탄단 말이야.
그 정도는 약해? 더 강하게!
아우, 악당 내가 봐도 너무 끔찍해.
아, 아, 그만, 그만! 야, 다 알려줄게요. 그만!
지금부터 나의 강력한 시력으로 배 박사님을 찾아주겠다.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빛, 이글이글 스캔!
아이고, 이거 들키겠네.
어?
어?
북극곰이다.
우와, 북극곰? 에이, 난 진짠 줄 알았네. 저건 그냥 모형이잖아.
에이, 모형이면 어때? 가서 사진 찍자.
좋아. <laughs> 브이. 자, 한 장 더. 브이, 스마일.
자기야, 우리도 찍을까?
한 장 더.
서봐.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게 아닌데. 꼼짝 않고 있으려니까 온몸이 저려온다.
방금 배 박사님 실종 사건의 목격자가 사진을 인터넷에 올렸다고 합니다.
이건 라인 일당 드론봇? 역시 라인 일당 짓이었어. 이글 하이더, 뒷산으로 가죠. 베어 하이더도 빨리 뒷산으로 와.
아, 어떡하지? 가야 하는데. 에라이 모르겠다. 으아! 어? 어? 미안해요.
배터리 박사님, 괜찮으세요? 어디 다치신 거예요?
<coughs> 악당들한테 고문을 받았습니다.
고문이요?
네, 치킨 고문이요. 치킨을 그냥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가 불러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 난 또 뭐라고.
그보다 악당들이 희토류를 파내려고 사막으로 갔습니다. 다 파내기 전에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희토류가 있는 사막으로 공간 이동!
이 사막 아래에 쑥쑥크님과 똑똑한님이 있단다. 얘들아, 가자!
음? 아하, 악당들이 이 구멍으로 들어갔군. 고생 좀 해봐라. 이글 하이더! 깃털 표창!
아우, 왜 갑자기 엉덩이가 아픈 거지? 응, 어? 얼라리오? 사막에 웬 북극곰?
난 북극곰이 아니라 베어 하이더다. Transformation!
어, 깡통 로봇? 여긴 어떻게 알고 쫓아온 거야?
Transformation!
어떻게 알기는요? 아저씨가 나쁜 일을 벌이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간다고요.
아우, 저 꼬마 진짜 얄미워. 얘들아, 손님 오셨다.
어머, 깡통 로봇의 꼬마까지?
흥, 얼마든지 상대해주지. 나와라! 이글이글 컴! 으아!
나도 공격이다. 땅굴 로봇 돌격 앞으로.
뭐든지 얼려버린다. 예! 블리자드! 태양이 뜨거워서 블리자드가 안 먹히잖아.
좋았어. 드릴 풀 파워.
베어하이더, 괜찮아?
걱정 마. 난 버티고 견디는 거라면 누구보다 잘하니까. 하지만 못 버티겠다. 이야!
오, 저런 방법이 있구나.
이야! 강력한 앞발! 에어!
오늘도!
너희도 잘 가라.
우와하! 이글하이더 최고! 베어하이더도 최고! 그렇게 배터리 박사님의 쑥쑥 큰용과 똑똑한 용을 무사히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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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형님 말만 들으면 항상 이 고생이라니까.
내 말이 물 먹고 싶다.
어?
응?
어?
아, 물이다.
물?
어, 어. 내가 전부 쓰니까 내 거야.
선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
아이,
나이 많은 내가 먼저 먹어야지!
말라고. 어?
죄송, 제가 좀 실례.
어? 피라인 오빠!
안 돼!